어머니 보험금 좀 빌려주세요. 돈이 좀 필요해서요. 제가 지금까지 손 벌린 적 없잖아요. 지금껏 안 해주셨으면 돈 있을 때라도 자식 좀 도와주셔야죠.
너무 처량해서 눈물이 다 나오더군요. 제가 다 늙어서 자식들한테 이런 취급이나 받으려고 그렇게 열심히 살아온 게 아닌데 싶어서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전광역시에 거주 중인 이진섭 할아버지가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들어보시고 이진섭 할아버지께 따끔한 조언이나 따뜻한 위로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사연 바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요즘 종종 지난 날을 돌이켜보곤 합니다. 내가 아이들 교육을 다른 방식으로 했다면 어떻게 자랐을까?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다르게 행동했더라면 우리 가족은 지금 다들 어떤 모습으로 지내고 있을까? 늘 마음 한켠 씁쓸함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날만 생각하면 제가 생각이 짧고 모자란 사람이라 그런 건지, 나 하나 챙기기 바쁜 이기적인 사람이라 그런 건지, 서로의 마음을 들여다볼 여유도 없었던 저는 부족한 사람이란 생각뿐입니다. 그날은 제가 잊지 못할, 잊어서는 안 되는 날입니다. 저는 항상 아침에 일찍 일어납니다. 퇴직을 하고 나이가 들면서 새벽잠이 줄어들었는지 6시가 되기도 전에 눈이 떠지더라고요. 오늘도 저는 동이 트기 전에 일어나 거실로 향했습니다. 아내는 부엌에서 아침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여보, 벌써 일어났어요?
아내가 저를 보고 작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응, 도와줄 거 있어? 수저 놓을까?
아니에요. 그냥 앉아 있어요. 어머니 보시면 역정내세요.
저는 그녀의 말을 듣고 식탁에 앉아 신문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늘 묵직한 무언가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여장부 같은 스타일이셨어요. 항상 냉정하고 칭찬 한번 해주시는 법이 없었죠. 아이들도 아빠인 저보다 할머니를 더 무서워했어요. 저희 집안은 제가 아니라 어머니 위주로 돌아갔죠. 제가 보기에는 누구보다 착하고 성실한 아내이지만 저희 어머니 눈에는 턱없이 부족했던지 늘 잔소리를 하기 일쑤였지만 그래도 어머니가 나쁜 마음으로 하는 소리는 아니라는 생각에 항상 묵묵히 지켜보는 입장이었죠. 두 아들이라도 지 엄마 편이 돼서 힘이 되어주면 좋으련만. 둘 다 결혼하고 서울살이가 많이 힘든지 명절에 한번 얼굴 보기도 힘든 게 제 현실입니다. 막 신문을 펼치고 왔는데 어머니께서 일어나 거실로 나왔습니다.
어머니는 부엌에서 아침을 준비하는 아내를 보고는
이게 뭐야? 아침 식사가 왜 이렇게 늦어?
어머니, 바로 준비할게요.
죄송하다는 말은 그만하고 좀 더 부지런히 움직여. 부엌 정리도 엉망이고 음식 맛도 예전 같지 않아. 얘야, 내가 이렇게 게으르면 우리 집안이 어떻게 되겠니? 더 신경 써야지.
어머니의 목소리가 부엌을 가득 채웠습니다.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 아내의 손놀림이 점점 더 바빠졌습니다.
어머니, 아침 드세요.
아내는 어머니에게 정성껏 준비한 아침 식사를 내놓았고 어머니는 별다른 반응 없이 식탁에 앉아 음식을 먹었습니다. 아내가 요즘 들어 자주 피곤해 보이더라고요. 하루 종일 집안일과 어머니를 챙기느라 자신을 돌볼 여유가 없었죠.
얘야, 이 먼지 좀 봐라. 거실 한번 닦아야겠다. 그리고 오늘 저녁은 신경 써서 준비해. 장에 나가서 고기 좀 사오던지. 오늘 내 친구들 오기로 했잖아.
묵묵히 집안일을 하는 아내의 얼굴이 피곤함을 넘어서 안색이 짙어 보였습니다.
얘야, 왜 이렇게 굶떠? 이래가지고 언제 저녁 차리려고 그러니?
아내는 묵묵히 집안일을 하며 어머니의 잔소리를 견뎠습니다. 저는 그런 그녀를 보며 마음이 아팠지만 저까지 나서면 일이 더 커질세라 제가 할 수 있는 건 침묵을 지키는 것뿐이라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아내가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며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여보, 괜찮아요. 어디 아파요?
저는 깜짝 놀라 아내에게 달려갔습니다. 아내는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힘겹게 대답했습니다.
가슴이 좀 아파서요.
저는 급히 아내를 부축하며 병원으로 가기로 하고 외투를 걸치고 있었습니다.
병원에 갈 시간이 어디 있어? 저녁에 친구들 오기로 했다니까. 그렇게 나약해서야 어떻게 해?
어머니의 냉정한 말에 저는 화가 났지만 아내의 상태가 먼저라 말다툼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어머니, 지금 아내가 아프다잖아요.
저는 어머니에게 단호하게 말하고 아내를 데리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대기실에서 기다리면서 저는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아내가 검사를 받는 동안 저는 계속해서 불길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검사가 끝나고 의사는 우리에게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검사 결과 심장 근육이 많이 약해진 상태라 추가 검사가 필요합니다. 그동안 많이 아프셨을 텐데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입니다.
의사의 말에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내는 그저 피곤한 것뿐이라고 생각했는데 상황이 더 심각한 것 같았습니다. 아내는 어느 정도는 예상했다는 듯 담담하게 의사의 설명을 들었지만 저는 마음속으로 점점 더 불안해졌습니다.
추가 검사를 통해 정확한 상태를 파악한 후에 치료 방법을 결정하겠습니다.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진 무리하지 말고 휴식을 취하세요.
의사의 말을 들은 후 우리는 병원을 나왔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그 미소 뒤에는 불안과 두려움이 숨어 있었습니다. 여보, 괜찮아요. 다 잘 될 거예요. 아내의 검사 결과를 듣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은 무거웠습니다. 집에 도착해 늦은 저녁 저는 어머니에게 아내의 상태를 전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걱정스러웠지만 아내의 안정을 위해 도와야 하는 일이기에 숨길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아내의 상태를 조심스럽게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는데 아내가 심장에 문제가 있다고 해요. 당분간 무리하지 말고 휴식을 취해야 하니 도와주세요. 어머니, 당분간 식사와 청소는 제가 하도록 할게요. 아내는 아무 걱정 않고 쉬게 해주세요.
그게 무슨 대수라고 그래. 그냥 좀 쉬면 되는 거지. 예전엔 더 힘든 일도 다 견뎌냈어. 그리고 남자가 어디 집안일을 한다는 거냐? 나랑 애미랑 쉬엄쉬엄 하면 된다. 그거 뭐 힘든 일이라고.
어머니는 불만스러운 표정을 지었지만 더 이상 말을 잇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서울에서 바쁘게 살고 있는 두 아들에게도 먼저 연락을 했습니다. 둘 다 결혼하고 바빠서 그런지 연락도 잘 안 되고 집에 오는 일도 드물었던 아이들에게 갑작스럽게 이런 소식을 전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미룰 수는 없었죠. 예상은 했지만 바빠서 자주 내려가기 힘들다. 아빠가 엄마 좀 잘 돌봐달라 하는 아이들의 무심한 반응에 저는 속으로 한숨을 쉬었지만 힘든 아내를 애써 모른 척하던 제 모습이 보였습니다. 며칠 후 아내의 추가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의사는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아내분의 상태가 많이 심각합니다. 심장에 종양이 발견되었고 폐암이 진행된 상태입니다. 현재로서는 수술은 무리가 있으며 본인 의지가 제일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 순간 저는 온몸이 얼어붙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내가 그렇게 심각하게 아팠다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동안 말을 안 했는지 저는 슬픔과 동시에 아픈 아내가 너무 원망스럽더라고요. 아내는 그저 애쓴 미소를 지으며 저를 바라보다 있었습니다.
여보, 미안해요. 나 때문에 고생하게 해서.
오히려 미안하다고 사과하는 아내 모습에 저는 왈칵 눈물을 쏟았습니다. 아내는 바로 입원하게 되었고 저는 병간호를 위해 같이 병원에 살았습니다. 어머니와 아이들은 병문안 한 번 오지 않았고 병간호는 오로지 제 몫이었습니다. 병실에서의 생활은 고된 나날의 연속이었어요. 아내는 날이 갈수록 말라갔고 저는 그런 아내를 지켜보며 점점 지쳐갔지만 아무렴 어떻습니까? 아내가 살기만 해준다면?
왜 나에게 말하지 않았어? 왜 이렇게 될 때까지 참았던 거야?
아내는 저의 말에 아무 대답도 없었습니다. 후회해도 소용없는 일이었기에 저는 그저 아내가 남은 시간을 조금이라도 덜 고통스럽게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게 불행은 찾아왔습니다. 3개월이 채 되지 않아 그녀는 결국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내의 마지막 순간 저는 그녀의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조용히 눈을 감으며 마지막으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무슨 정신으로 아내의 마지막을 보내주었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모두 꿈이길 빌고 빌었지만 현실은 참 참혹했어요. 아내를 안고 한참을 오열했습니다. 아내를 보내고 나니 내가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어떻게 아침에 눈을 뜨고 밤에 눈을 감아야 되는지 하나도 알 수 없었어요. 제가 조금이라도 더 신경을 썼다면 아내는 이렇게 되지 않았었을까요? 조용한 침묵 속에 발인이 끝나고 아이들과 어머니는 저마다의 방식으로 슬픔을 표현했습니다. 큰아들은 무거운 표정으로 말없이 서 있었고 작은 딸은 조용히 눈물을 흘리며 어머니의 영정사진을 바라봤습니다. 시어머니는 장례식 내내 표정이 없는 얼굴로 자리를 지켰습니다.
여보, 이제 편히 쉬어. 그동안 고생 많았어.
저는 아내의 영정 앞에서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그렇게 저의 상처는 아주 느리게 나아가고 있었어요. 어머니와 둘이서 조용히 하루하루 살아가며 조금씩 기운을 찾았고 행복이라는 단어는 멀리 버려둔 채 지내고 있었습니다. 반년이란 시간이 지난 어느 날이었어요. 이전에 생전 찾아오지도 않던 연락조차 없던 첫째가 대뜸 집으로 내려왔더군요. 내심 반가운 마음에 얼굴 보자마자 물었습니다.
연락도 없이 어쩐 일이야?
사실은 드릴 말씀이 있어요.
무슨 일이냐?
아들은 잠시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보험금 좀 빌려주세요. 돈이 좀 필요해서요. 제가 지금까지 손 벌린 적 없잖아요. 지금껏 안 해주셨으면 돈 있을 때라도 자식 좀 도와주셔야죠.
왜 갑자기 보험금을 필요로 하는지 저는 갑작스러운 큰 아들의 부탁에 당황했습니다. 생전 제게 부탁 하나 하지 않던 첫째가 저렇게 도와달라고 부탁하니 부모 마음으로 차마 모른 척할 수가 없더군요. 그렇게 돈이 필요한 이유를 묻고 물어듣고 보니 사정이 아주 가관이었습니다.
서울에서 잘 살고 있을 거라 믿었건만. 아니, 이놈이 글쎄 술을 먹고 시비가 붙어 손찌검을 했답니다. 심지어 상대방에서 요구한 합의금이 5천만 원이나 된다는 사실도요.
저는 큰 충격에 빠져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아내의 죽음과 큰아들의 잘못을 마주하며 저는 큰 상실감과 고통 속에 휩싸였습니다. 며칠 동안 깊은 고민과 생각을 거듭한 끝에 저는 큰 결심을 내렸습니다. 저는 큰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생전 연락 한 통 없던 네가 지 엄마 아플 때 바쁘다고 얼굴 한번 안 비추던 너한테 어떻게 네 엄마 보험금을 주겠니? 나중에 하늘나라 가서 네 엄마를 내가 무슨 면목으로 봐. 나 너한테 돈을 줄 수 없다. 네가 저지른 잘못은 스스로 책임져. 앞으로 또 그런 몹쓸 짓 할 거면, 또 그런 부탁할 거면 다시는 집에 오지 말고 연락도 하지 마라. 나는 그런 아들 필요 없다.
전화를 끊고 저는 그저 제 자신한테 잘했다고 되뇌었습니다. 제가 아무리 돈을 주고 도와준다고 제 아들놈이 정신 차리는데 도움이 될까요? 하지만 한편으로 저는 부모로서 후회와 죄책감이 들 수밖에 없더군요. 아들을 도와줬어야 했나? 너무 냉정했던 건 아닌가? 마음속에 수많은 의문이 떠올랐습니다. 아들을 외면한 아버지로서 제가 과연 옳은 결정을 내렸는지 저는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저와 같은 결정을 내리셨을까요? 삶이라는 게 어디서 불행이 들이닥칠지 도무지 종잡을 수 없는 거더군요. 저 또한 이렇게 70이 넘은 나이에도 이런 일을 겪을 거라곤 상상도 하지 못했으니까요. 여러분은 지금 저와 같이 갑자기 인생에 들이닥친 불행의 죄책감으로 슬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나간 시간은 절대 되돌릴 수 없고 지금의 나에게 일어난 일은 절대 바꿀 수 없으니까요.
그러니 나를 붙잡고 있는 과거에 얽매여 있지 말고 내일을 위해 힘차게 살아가 봅시다. 저 또한 앞으로 얼마가 남았을지 모르는 인생. 열심히 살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는 아직 큰아들이라는 주어진 문제가 있지만 이렇게 여러분들께 터놓고 나니 조금이나마 가벼운 마음이 듭니다. 여전히 저는 아내를 생각하면 가슴이 먹먹해지지만 더 나은 내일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살아가 보겠습니다.